안녕하십니까, 스카이쉽 컨테이너 박 대표입니다. 오늘은 생존기, 네, 오랜만에 생존기를 하게 됐는데, 보셨죠? 여기 <laughs> 집인데, 네, 여기 집에서 생존기를 찍게 됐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뭐 어떠냐, 이제 뭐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고 괜찮아지지 않았냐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그렇지가 않아서, 뭐 매년 매해마다 고비가 온다는 느낌이라 해야 될까? 그래가지고 뭐 때문에 그러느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슨 영향이 있겠냐는데 <laughs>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많아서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방문객이 그렇게 이제 생각보다 많이 줄어서, 기존에는 하루에 그래도 한 두세 팀씩은 이제 방문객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줄었죠. 일주일에 두세 팀? 두세 팀 정도 되려나? 그 정도인데, 하여튼 방문객이 좀 줄어가지고 어쨌든 예약건이 많이 줄었. 그러니까 지금이 어떻게 보면 농막에서 이제 성수기에 들어가는 시점인데, 이제 지금 많이 농막을 하셔가지고 이제 여름에 이제 휴양지로 사용하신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아직 5월달에 마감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 시스템이 바뀐 게 월 단위로 주문을 받아가지고 진행을 하려고 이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4월달이면 4월달 몇 대, 5월달 몇 대, 6월달 몇 대 이런 식으로 해서 월 단위로 하고, 완료가 되는 시점은 이제 그달 말일, 그러니까 20일 전후로 해가지고 제작이 돼서 20일 이후부터 이제 배송을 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말일날 받아볼 수 있게끔 이렇게 시스템을 아예 균일하게 만들어 놨어요. 5월달 거가 이제 마감이 되면은 6월달이라고 하면 언제 받을 수 있냐? 6월 20일 이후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5월달 게 아직 마감이 다 안 된 상태고, 6월달 거는 한 대 들어와 있고, 지금이 이제 4월인데 <laughs> 원래 기존에는 막 2, 3개월씩 밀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갑자기 방문에서 줄고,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렇게 많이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없어가지고 이게 코로나 영향이 없지 않아 있다.
그렇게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지금 <laughs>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별거, 영업을 하려면은 어쨌든 저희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상품이 다양한데, 더 다양하고 이제 더 많은 상품들을 만들어 가지고 영상으로 업로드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을 저희가 계속적으로 이제 충족을 하고 있고, 크기도 이제 다양하게 하고, 디자인도 웬만하면은 이제 동일하지 않게 다 좀 기존에 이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연락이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이 이제 조언을 많이 주시는 게, 이렇게 하면은 아마 장사하기 힘들 거다. 너무 이렇게 많이 다양하게 하면은 장사하기가 <laughs> 힘들 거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좀 상품을 몇 개, 한 두세 가지 정도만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쭉 찍어내듯이 팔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그렇게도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왜 자꾸, 왜 뭐,
카메라를 보라고 좀.
왜 <laughs>
바닥 좀 그만 봐.
바닥을 안 볼 수가 없어. 지금 상황이 바닥이라 자연스럽게 고개가 숙여져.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해보면 어떨까 생각도 해봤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저희가 처음에 추구했던 방향이랑 너무 많이 빗나가는 것 같아서, 그건 좀 아닐 것 같아가지고, 이제 지금도 계속 상품을 이제 고객, 그러니까 1대1 맞춤 서비스죠. 어떻게 보면은 1대1 맞춤 서비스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코로나 이런 영향 때문에 이제 그 건강관리, 직원들 건강관리, 그리고 이런 것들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편이라, 조금만 이제 감기 기운이 있다든지 이러면은 바로 이제 출근을 안 시키고 하루 이틀 격리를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조치를 하고 있는 편이라, 조심을 해야 되니까 말을 해, 괜찮아.
아직까지는 모두 건강하다.
아직까지 모두 건강하고 <laughs> 아직까지 모두 건강합니다. 그리고 지금 직원이 저희가 한 8명 정도 되는데, 대수가 많이 늘었냐? 그것도 아니고 한 달에 4대 똑같이 하는데 직원만 늘려놨어요 지금. <laughs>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저희가 이제 원래는 이제 주문량이 그전에는 이제 계속 많았어가지고 이제 직원을 뽑아서 이제 5월부터는 주문을 좀 늘려볼까 했는데 <laughs>
쭈빼기.
갑자기 이런 상황이 생겨가지고, 그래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저희가 또 다른 영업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인데, 더 저희가 해야 될 방향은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이랑 그리고 이제 영업 방법을 좀 공격적으로 해서, 그렇게 어쨌든 타개를 해 나가야죠.
응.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희만 힘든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구상하고 있는 게 이제 소형 주택, 예를 들어 그러니까 30평 미만? 30평 미만 소형 주택을 스틸하우스로 좀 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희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따로 <laughs> 어디다가 모델링을 해놓기도 뭐하고, 이게 금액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의뢰를 주시면은 저희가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이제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저희 농막만 보시고 그런 이제 스틸하우스라든지 이런 거 컨테이너 하우스죠. 그런 거를 이제 모델링을 본 적이 없으셔가지고 쉽게 이제 문의는 많이 하시는데 쉽게 결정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도 어쨌든 이제 지금 농막 하는 노하우를 가지고 스틸하우스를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조금 불안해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하자가 생긴다고 해서 AS를 안 해드린다는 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일단 맡겨주시면은 아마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웬만한 업체에 비교하셔도 가격 대비 효율이 좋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스틸하우스 저희 금액이 평균적으로 평당 300 정도 잡으시면 돼요. 300이면은 제가 알기로는 웬만한 목조주택이나 그런 이제 샌드위치 판넬이라고 그러죠. 그런 이제 가건물로 지으셔도 아마 이 금액으로 짓기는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300만 원이라는 게 집만 딱 만들어 드리는 게 아니라 내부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든 기본적인 것들은 다 포함이 돼 있는 금액이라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는 이게 저희 쪽이 훨씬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300만 원에 이 정도 구성으로 하기는 주택을 짓기는 아마 힘드실 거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이걸 좀 해보셔서 저희 이제 디자인 같은 거는 이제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로 비교를 하셔가지고 저희 쪽도 고려를 해보시는 게 어떨지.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서 뭐 정확히 어떤 거 해주는 게 뭐냐, 저희는 그냥 순수하게 집만 지어드려요. 집, 하우스만 지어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기초라든지 무슨 뭐 정화조 설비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별도로 본인이 하셔야죠. 그리고 허가, 그리고 뭐 설계 도면 이런 것들도 이제 관련 업체, 뭐 건축사라든지 설계사무소 이런 데 쪽을 통해서 이제 건물주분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저희는 이제 순수하게 집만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다른 업체들은 아마 일정 금액을 더 받고 이제 기초공사도 같이 연계해서 해주는 업체들이 있는데, 저희가 아직까지는 뭐 지금 집을 이런 식으로 주택을 지어본 적이 없어서 <laughs> 그런 업체들이 굳이 연계할 필요도 <laughs> 없어가지고 지금 뭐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그거를 연계해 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직은 그런 상태가 아니니까 그쪽은 이제 좀 저렴한 쪽으로 해서 알아보시고, 집 짓는 거 순수 주택 비용만, 그러니까 요거 평균 금액이고 요거보다도 더 저렴하게 가능도 합니다. 250만 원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거는 이제 인테리어나 이런 게 조금 달라지겠죠. 아니면 더 좋은 인테리어 원하시면은 금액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봤을 때 250에서 350만 원 사이, 그 사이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다 힘든 시기고, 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다 힘든 시기인데 당연히 업자니까 <laughs> 제 생각이죠. <laughs> 제 생각인데 사람이 너무 이렇게 갇혀 살거나 이렇게 집에만 있으면은 답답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놀러 가기도 뭐하고 그런 경우에는 저희 컨테이너하우스를 생각해 보셔서 나만의 이런 펜션 같은 거 저렴하게 구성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농막이라는 게 이제 뭐 논이나 밭 이런 데 다 가능하니까 어디 지금 이 시기에 어디 놀러 다니기도 뭐 하잖아요. 해외도 마찬가지고 뭐 지금 이탈리아 뭐 이런 데도 지금 난리니까. 그렇다고 맨날 집에 있기는 또 너무 답답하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가족 단위로 어느 정도 이제 땅이 조그맣게만 있으셨다고 해도 어차피 가설건축물이기 때문에 예, 뭐 놓을 수만 있는 땅 조그만 20평 내지 이 정도만 있으셔도 갖다 놓기에는 금액이 저희가 가성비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런 쪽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서 문의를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laughs> 다들 힘드실 텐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른 문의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상담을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